뭐야, 맨날 열심히.
心の力私たちにお任せあれ。
스피드
アイドルのお知らせ。進路に迷ってる君、仕事に迷ってる君、好きな人に振られてる君、推しが見つからない君、今すぐ特設ステージに集合です。を貫くはナンス聞けばさ、女性も動き出す。ないとのボタン落ちてるオッケー。ピタッとバネに巻くつく変身合言葉魔法少女になるんだよ。晴れるまで手をつないでいるよ、大丈夫。大風に巻くつくみんなも一緒に魔法少女になるんだよ。なくした宝物探そう。任せてね。ジャスティスジャッジマン。いろんな角度から迫ってくる。メンタルを脅かす前、今こそ人生のチャンス。心のデパートにお任せ。早速意地悪するやつ発見。どうしよう、アニメみたいに助けてないの。もうちょっと見るよ。ちなみにタイムリープもできます。
음.
限定な手をつないで助け合おう。おいしいご飯食べて心をつなぐ。みんなの力を貸して。なかなか出ません。だってその力は君のものだから。君が魔法少女になるんだよ。大切なものはいつも君の心で輝いてる。忘れないで幼い頃に夢見てた。強くて優しくて無限な愛だって傷ついても前向くよ。君の幸せを心の平和を守ります。立ち向かうぜ魔法少女キュン。지금 달리기 시작했어. 내게 날 수 있게 저 어둠이 찾아와도 지쳐 쓰러져도 괜찮아. 오직 너를 위한 마법을 쓸게. 내가 네 희망이 될 테니까. 나도 모르게 감춰왔던 속마음에 귀를 기울이면 작게 들려오는 시작의 종소리. 잠들지 못한 채로 지새벽 시간과 나약한 밤 외로움 이제 뒤로 저 하늘을 향해서 손 뻗으면 맘속 깊은 꿈들이 현실로 이뤄져. 지금 달리기 시작했어. 내게 날 수 있게 저 하늘 넘어 어둠이 찾아와도 지쳐 쓰러져도 숨을 꺼내야 돼. 수천 번의 슬픔을 반복한데도 지지 않아. 약속할게. 나를 믿어. 오직 내가 지켜내고 싶은 건 하나.
너와 함께하는 뮤지컬. 모든 게 뒤죽박죽인 혼란 속에서 나는 기적과도 같은 희망을 잃지 않는댔지만 마음으로 가득한 내 세상에서 너와 함께하는 것만으로 기적이 되는 걸. 내 손을 잡고 감았던 나를 떠나 내가 본 세계가 펼쳐져. 지금 나가기 시작했어. 내게 닿을 수 있게 차원을 넘어. 다친 곳이 없더라도 끝이 안 보여도 잊지 않겠어. 이겨낼게. 수백 번의 움직임 수천 번의 아픔을 겪어놓고 내게 돌아갈게. 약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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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할게. 우리 계속해서 함께하는 내일을 데려가자. 밤야의 파도 속에서 방황하고만 있을 때 나를 이끌어주는 회색빛 물결은 내 이정표가 되고 나의 그 빛을 따라가면 마주한 시선 끝에 달콤한 너와 나 확신해. 마법의 시작은 너일 거야. 내게 달리기 시작했어. 마음이 닿을 수 있게 차원을 넘어. 어떤 절망이 와도 네가 나를 쳐도 몇 번이고 거듭해 나를 찾아낼게. 수백 번의 실수 수천 번의 아픔을 반복하더라도 난 괜찮아. 눈을 극복하고 할 거니까 내게 포기하지 않는 꿈을 널 위해 난 계속 해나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지카르 멜로디 마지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메로의 하늘색 담당 시오입니다. 세노하면 시오 땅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시오 땅입니다.
오늘의 연이 안녕하세요. 마지메로의 분홍색 담당 여운이라고 합니다. 여운깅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여운깅!
네, 안녕하세요. 마지메로에서 노란색을 담당하고 있는 히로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히로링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히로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메로에서 하얀색을 담당하고 있는 에나라고 합니다. 에나삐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세카콤보 분들 리리이베 초대받게 되었는데요. 리리이베 정말 축하드리고 와주신 많은 분들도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라이브는 시월 삼십일일에 옥타바리오에서 스키가 토마라나이 할로윈 편이 있는데 그날 코스프레 의상을 특별 의상으로 착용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볼까요?
마지메로가
그리고 에나 오늘 고양이 깼어요. 귀여워. 해피초코.
ハッピー新年そろそろ考えなくちゃ。みんながちょっとうるさいし、まずは作戦会議。パフェがね、今から始まるラブストーリーとかそんなんじゃないし、本命なんだし。今日が本番なんて嘘嘘、大事なのはここからいっかげつでずれたいな。大人になったってドキドキしてたいもんだって、両思いの先払い。え、なんだ甘い甘い甘い甘い甘いの好き好き好き好き好きっていう私が選んだ君はとびきりのスイート。甘い甘い甘い甘い一年で一番の贅沢でもしちゃいましょうよ。ちょちょちょっとチョコとは予算とカロリーとかはオーバーでもね。あちょちょちょっとチョコレート、私の恋とか氷あげたい。農業だって大体は決めました。ポジティブようですだってなんでわかったの。そうってやっぱみんなそわそわしちゃうの、そりゃそうだけどね、余裕見せたらそれも変かな。ねえ呼び出しなんて何何、今日のところは帰って楽しみたいのにな。でもあれ私が欲しかった可愛いやつじゃない。気になるこれが片思い。え待って、甘い甘い甘い甘い甘いの好き好き好き好き好き、そんな私にあなたがくれたとびきりのサプライズ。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そんなこと想像もしてなかったの。眠れないで。
にかげつも悩むなんてそんなの無理じゃない。私毎日が本音全力、そういうのが好きでごめん。うんと甘い甘い甘い甘い甘いの好き好き好き好き好きっていう私が選んだ君はとびきりのスイート。甘い甘い甘い甘い一年で一番の贅沢でもしよう。甘い甘い甘い甘い甘いの好き好き好き好き好きっていう私が選んだ君はとびきりのスイート。甘い甘い甘い甘い一年で一番の贅沢でもしちゃいましょうよ。ちょちょちょっとチョコとは野菜とカロリーとかでもね。ああちょちょちょっとチョコレート、私の恋とかにご褒美をあげたい。私の今日からにご褒美をあげたい。犬猫ネーションまさかり。君のワイシャツの袖をめくったらちらり見える線、入り口だけど胸の音にドキドキ。猫猫ニャンニャンニャン、犬犬ワンワンワン、猫猫ニャンニャンニャン。ニャラニャラニャラニャラ。福のポタポタ焼きうまいのはどっちですか。僕的にはささみじゃ全然ないよ。溶けてく小春日和、こんなに高いところに登っちゃった。誰か助けて。ニャンニャンニャンポニャンポコラ今日。
おてんばにゃんこ猫猫猫猫語り出す君にワンコも負けじと教えてあげたいなちゃんとね聞いてね。犬犬ワンワンワン猫猫ニャンニャンニャン犬犬ワンワンワンチーズケーキとユークリうまいのはどっちですか。僕的にはミルクがごめんなさい。持ってくおかえりなさい。尻尾が取れちゃう前に抱きしめてね。フリフリフリにワンワンワンコワンポコニャ。今日も行く待ち受け画面お揃いねデートにしたくなっちゃうよね。ベイベー嬉しさなあの笑顔奪ってしまいそう。ブルブルしちゃう前に愛してよね。にゃんにゃんにゃんワンワン。犬派ですか猫派ですかあなたはどっち派ですか。笑顔になる魔法みたいあなたと結ばれたんだ。私のことなでなでしていつもキュンっておねんねしよう。ずっとずっと仲良くいよう。にゃんにゃんにゃんこにゃんぽこらよろしくね。
지금까지 마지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